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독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책이 한 사람의 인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최재천 교수님의 글을 통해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패들렛에 남긴 학습 일지를 보니까 책을 통해서 그 사람의 생각이 변화하는 과정이 굉장히 놀라웠고, 그다음에 자기 인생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 끊임없이 독서를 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고 그런 의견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신의 인생책을 찾고 싶어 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었는데요. 나만의 인생책을 찾는 것은 한순간에 되기는 힘들겠죠. 내가 관심이 가는 분야를 정해서 이런저런 책들을 읽다가 관련된 책을 계속 찾아 읽으면서 어느 순간에 정말 내 인생에 해답을 주는 그런 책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인생책을 찾기 위해서 책을 많이 읽어야겠지만 독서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자신의 흥미에 맞는 책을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재미없이 읽는 책은 기억에 남지도 않고요. 지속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뭐 만화도 괜찮고 판타지 소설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읽는 행위 자체를 익숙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 독서에 흥미를 붙이려면 선생님은 가장 좋은 것이 소설이라고 생각을 해요. 소설은 굉장히 재미있으면서도 인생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독서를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인터넷 서점이나 서점에 가서 소설 코너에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거기에는 남들이 다 재밌다고 하는 소설들을 모아놓은 곳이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재밌을 겁니다. 누구에게나. 책의 표지의 제목을 보고 뭔가 궁금증이 생기고 뭔가 끌리는 소설을 집어서 계산을 하고 나오면 됩니다. 자, 그래서 책을 좀 많이 읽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렸고요. 자, 오늘은 교과서 20페이지입니다. 자, 주제 통합적 읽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글들 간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것을 상호 텍스트성이라고 했는데요. 자, 이 단원 같은 경우에는 자, 주제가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 상호 텍스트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통합적 읽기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주제통합적 읽기란, 자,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자, 이 부분은 어떤 화제에 대해서 개념을 정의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이 개념 정의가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주제통합적 읽기의 개념에 밑줄을 한번 쳐보면, 하나의 화제에 대해 다양한 관점과 형식을 보이는 독서 자료를 비판적 통합적으로 읽고 재구성하는 독서 활동을 의미한다. 자, 이렇게 한두 줄로 간단하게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런 개념 설명 같은 경우에는 찬찬히 뜯어 읽어야겠죠. 일단 하나의 화제가 나와야 되고요. 이 하나의 화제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이나 형식을 보이는 그런 독서 자료를, 자, 여기까지가 목적어죠. 주제통합적 읽기란 하나의 화제에 대해 다양한 관점과 형식을 보이는 독서 자료를 비판적 통합적으로 읽고 재구성하는 독서 활동을 의미한다. 비판적 통합적으로 읽어서 결국에는 재구성을 하는 독서 활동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재구성을 한다라는 것은 기존에 있던 A, B, C 이러한 다양한 생각들을 한데 끌어 모아서 완전히 새로운 나만의 독창적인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짧아 보이는 한 줄 안에서도 조금 더 핵심이 되는 단어들이 있으니까 그런 핵심 단어들에 대해서 잘 파악해 가면서 읽어야겠죠. 자, 이러한 주제 통합적 읽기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동일한 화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관점을 지닌 글을 대조하면서 읽는 방법. 그러니까 동일한 주제인데 서로 관점이 다른 글을 대조하면서 차이점을 주의하면서 읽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주제는 비슷한데 결론적으로 관점이 같아서 주제는 비슷한데 그 비슷한 주제를 다른 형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글을 통합적으로 읽는다면 그것 또한 주제 통합적 읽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제 통합적 읽기에서 앞으로 다루게 될 그런 글들은 행복이라는 그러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글들인데요. 총 세 가지의 글이 나옵니다. 맨 뒤로 넘겨보면은 이 가라는 글은 다 철학 분야의 설명문이고요. 나라는 글은 문학 분야의 소설 작품에 해당하고요. 다라는 작품은 심리학 분야의 논설문에 해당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행복이라는 주제 혹은 제재를 다루는데 각각 갈래,
이 갈래가 다른 경우에 해당합니다.
자, 이 갈래는 영화로 치면 장르를 말하는데요.
특성이 비슷한 그런 작품을 하나의 종류로 묶어버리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문학에는 서정, 서사, 극, 교술갈래 이렇게 네 가지 갈래로 나뉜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교과서에 실린 세 작품은 각각 설명문, 그 다음에 논설문, 그리고 문학 분야의 소설이라는
각각 다른 갈래로 표현했으므로 동일한 주제하에 다른 형식으로 표현한 그런 경우에 해당하겠죠. 자, 계속해서 읽어보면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대요. 자, 이때 단순하게 여러 글을 비교, 대조하는 수준에 머물지 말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시각에서 서로 다른 관점과 형식의 글을 비판적으로 종합하여 자신만의 주제로 재구성하며 읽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교, 공통점 찾고 대조, 차이점 찾고 하는 단순한 그런 사실적 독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읽고 종합해서 자신만의 주제로 재구성하는 창의적 독서까지 나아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교과서 목차에서 살펴봤듯이 자, 사실적 독해를 해야겠지만 여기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자, 비판적 독해도 해보고 자신만의 새로운 관점을 재구성하는 것, 바로 창의적 독해까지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자, 여기에서 또한, 또한, <laughs> 네, 말이 좀 웃긴데 또한 역시 담화 표지 중에 하나이죠.
담화 표지는 앞으로 전개될 내용에 대해서 미리 안내를 해주는 그런 단어들을 말하는데요. 또한의 경우에는
앞에서 말한 것과 동등한 그런 위상을 가진 또 다른 내용을 얘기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어 문법에서도 and 앞뒤로는 품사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앞에서 주제통합적 읽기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 A, 바로 재구성하면서 읽어야 한다라는 점을 얘기했다면 또 다른 주의점인 교류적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교류적인 독서란, 자, 여기에도 지금 어떤 개념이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그 개념 정의가 앞부분에 관형사형의 형태로 수식이 되어 있네요. 앞부분에서는 주제통합적 읽기란 무엇 무엇이다 이렇게 뒷부분에서 서술을 해서 정의를 하고 있다면 이번에는 앞부분에 개념 정의를 해서 수식하는 방식으로 개념 정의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교류적인 독서란 사람과 함께 책을 읽고 책에 관한 생각을 공유하는 것이다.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 결국에 교류적 독서를 해야 하는 이유는 내가 나 혼자만 읽고 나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 있으면
다른 사람들의 또 다른 생각 혹은 더 좋은 생각을 들어볼 기회가 사라지면서 성장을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나는 어떠한 책을 읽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다르게 생각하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자신의 그 생각의 한계를 확장시키는 거죠. 자, 또한 내가 읽은 내용을 다른 사람한테 공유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주제통합적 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한 문단을 읽어봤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를 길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나의 문단의 형식을 구조적으로 이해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문장을 쓸 때 너무 두서없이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문장을 내가 완벽한 문장을 쓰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완벽한 문장의 구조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내용적인 설명을 했으니까 글을 읽을 때 어떻게 구조를 파악해가면서 읽는지 설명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영어에서도 독해를 위해서는 끊어 읽잖아요. 그래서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문장이 너무 길어서 문장의 구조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으면 문장 성분별로 끊어서 읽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예를 들면 자, 주제통합적 읽기란, 자, 여기서 주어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단 한번 끊어주고 하나의 화제에 대해 다양한 관점과 형식을 보이는 독서 자료를, 자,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죠. 자, 비판적 통합적으로 읽고 재구성하는 독서 활동을 의미한다. 자, 여기서의 서술어는 의미하다가 되겠죠. 서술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자, 주제 통합적 읽기에는 동일한 화제에 대해 서로 다른 관점을 지닌 글을 대조하면서 읽는 방법과, 자, 여기까지 끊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앞에 나온 A라는 방법과 더불어 또 다른 방법이 나오게 되겠죠. 자, 비슷한 주제를 담고 있는 다양한 형식의 글을 비교하면서 읽는 방법이 있다. 자, B라는 방법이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자, 이때 같은 경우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자, 부사어인데요. 자, 이 문장 앞에 나오는 부사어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끊어 읽어도 되겠습니다. 자, 이때 단순히 여러 글을 비교 대조하는 수준에 머물지 말고 A 하지 말고, 자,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시각에서 서로 다른 관점과 형식의 글을 비판적으로 종합하여 자신만의 주제로 재구성하며 읽어야 한다. A 하지 말고 B 해야 한다. 이 문장은 이 B 부분이 굉장히 기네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의미 단위로 끊어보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시각에서 서로 다른 관점과 형식의 글을 비판적으로 종합하여, 자, 여기에서 끊을 수가 있겠죠. A를 해서 B 해야 된다. 자신만의 주제로 재구성하며 읽어야 한다. 자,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또한, 자, 여기도 이 또한, 또한, 네, 또한 역시 부사어입니다. 그래서 한번 끊어주고 다른 사람과 함께 책을 읽고 책에 관한 생각을 공유하는 교류적 독서를 실천함으로써, 자, 여기에서는 자, A로서 자, 책 속에 담긴 다양한 삶의 방식과 세계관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 B 할 수 있다. 있도록 한다. 자, 이런 문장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끊어읽기를 잘 하려면은 주어와 서술어만 잘 찾아도 끊어읽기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끊어읽은 문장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이 첫 번째 문장의 구조는 A란 B를 뭐뭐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A에는 B와 C가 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여기도 서술어가 있다죠. 아까는 의미한다가 서술어고요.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문장은 A 하지 말고 B 하며 읽어야 한다. 이 문장의 서술어는 읽어야 한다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문장은 자, A를 뭐뭐 함으로써 무엇을 자, 이해해야 된다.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쓸 때도 내가 처음에 던진 이 주어와 서술어가 일치하는지를 꼭 확인을 해야 돼요. 내가 처음에 주어를 던져서 막 이렇게 길게 설명하다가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이 주어에 맞는 서술어를 찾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고3 때 화법과 작문을 배울 때도 요 틀린 문장을 수정하는 그런 수능 문제도 많이 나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비문을 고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주어 서술어 불일치, 주어와 서술어가 불일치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주어와 서술어를 불일치시키지 말고 꼭 그에 맞는 서술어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행복에 대한 글 세 가지 중에서
조금은 덜 딱딱한 두 번째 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두 번째 글 꾸뻬씨의 행복여행은 앞서 얘기했듯이 소설 갈래에 해당하고요. 자, 프랑스 출신의 정신과 의사이자 작가이신 프랑수아 를로르라는 분이 적은 그런 소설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이 동명의 영화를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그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공감을 하고 행복에 대해서 정말 새로운 관점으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반갑게도 우리 교과서에도 그 영화의 원작인 소설의 일부분이 실려 있네요. 자, 그래서 이 전체 소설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우리 교과서에서는 일부분만 실려 있는데 이 전체적인 줄거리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영상을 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